크리스마스 때마다 지난 1년을 되돌아보고 또 미래의 꿈을 그리면서 아내에게 긴 편지를 쓴 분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 편지에는 언제나 자기가 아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사랑하는지 쓰여 있었습니다. 또 그분은 또 자기 딸들에게도 따로따로 편지를 썼습니다. 그분이 쓰는 사랑의 말들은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의 선물이 됩니다. 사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야말로 최초의 크리스마스 사랑의 편지를 쓰신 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한은 그분의 복음서에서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이죠. 고대 철학에서 말씀을 뜻하는 그리스어 로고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로고스라는 말은 현실을 통합하는 신성한 마음이나 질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 정의를 확대해서 말씀을 한 인격체, 곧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심을 밝혀주었습니다. 이 말씀, 곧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는 것이에요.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 주십니다. 신학자들은 수세기 동안 이 아름다운 신비를 풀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우리가 많은 부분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도 말씀이신 예수님이 그 어두운 세상에 빛을 가져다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는 선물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쓰신 사랑의 편지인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야말로 놀라운 크리스마스 선물이 아닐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우리의 삶에 빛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빛나게 하여서 그분께 영광을 돌려드리십시다. 오늘 예수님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다른 사람들과 여러분은 어떻게 나누시겠습니까? 아멘.